징강차이. 야, 이게 징강차이.
징강채, 징강채, 징강채.
띵 하고 한번 뛰지, 한번 뛴다. 예.
어디서부터 돼? 어디서?
아무 데서부터 해라. 새가 새가 돌아왔습니다. 새가 새가 돌아왔습니다. <laughs> 기시 같습니다. 새가 새가 돌아왔습니다. 새가 새가 돌아왔습니다. 새가 새가 돌아왔습니다. 체스가 뭐지?
아, 아, 진짜 못했어.
<laughs> 양증가 얘가 따라가 놀랐지. 시작해 녹이 친다. 새가 새가 돌아왔습니다. 아, 아니 못 따라가겠네.
아, 눈물이 난다.
딴 사람 됐는데 못 따라.
진짜 못.
어, 내 양증.
제가 제가 돌아왔습니다.
아니지, 이거는.
맞지, 맞지, 이렇게 하는 거지.
아, 눈물이 나.
새가 새가 돌아왔습니다. 새가 새가 돌아왔습니다. 뛰! 여기까지만 뛰어도 잠 나는 게 이거.
I believe I can fly.
우와.
I believe I can touch the sky.
한 두세 됐잖아 이제.
Nobody, nobody.
우리는 에이치오티 시대 자꾸 말 맞아 와 삐져.
태미, 태미,
우리 애미.
그거 그거 일리고 낮췄는데.
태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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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태미.
어, 이젠 그냥.
네.
아, 내 태미 때문에 성발했잖아요. 내가 그때 몇 살?
상관을 되게.
태미.
오, 나도 그때 그거 쳤습니다. 저 멀리 대감이 면서 저 꼭대기 앉아서 이제.
어유 그림 영졌어 이제 그 자리. 저 집 때문에.
어, 외로운 섬 오늘도 거센 바람 불어오겠지.
당신 저 멀리 하늘 보세요.
아, 이 노래 알아.
나랑
내가 살아가는 동안에 그것도 옛날 가르쳐주지. 단 한 번 짜주고 친데 뒤에 블랙스타들이 춤추죠. 쌔쌔미 차례 앞으로 나란히 버릇 번호 협
천, 문, 사, 삼,
공 오
삼, 공,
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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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육.
오
이상 끝! 오!
일이다. 이거 무슨 일이다. 최다 나가고 <laughs> 니몸 면을 했을 때는 손가락이 그렇게 갈지 않는데.
어들!
Nope. 야 이거 야 이거 무슨 스트레스야 이게. 야, 난 약간 밀치고 제 떨어지네. 나 인기단데. 저쪽으로 나가는데 손 비뚤었는데.
오케이 오케이. 대님이 일단 빡 때리면 되지. 우리 그 밑에 밑에 순서를 겨루는 거지. 떨어지마.
묘준 하지 마시고 손가락을 잡.
아, 손가락은 몇 나는 거?
예.
요거만 넘으면
와, 요거만 먹으면 돼. 아, 무슨 묘준.
여기서 나.
너나 이거
와, 이거.
됐어.
내 지난 소심하니.
여기 탕 밀치고 저기 가서 탕 밀치고 가서 탕 밀치고 가서 탕 밀치고.
아니지 내 내.
네, 일곱.
내 내 세 번째.
네 번째.
다시 싸잖아.
또 싸고.
내
옛날에 아니.
싸고. 어지 싸고.
어시.
아이, 내 이름 안 때리겠구나.
싸고. 그렇지 그렇지.
이거 떼야지. 잠, 잠깐만 잠깐만 오빠.
와.
아니 잠깐 이게 높단데.
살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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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 살랑 못 참고 서로 서로.
자판에 놓고 때려 세게 때리지.
몇 번 나오길래 이? 몇 번 나오길래 이?
또 상관없어.
자, 말하지 말아야지 상관없다. 이 상관없어 나에게 딱 맞아야 돼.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.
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.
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
나 어차피 기술이 좋아서 괜찮은 거야.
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.
기술?
이겼을 것 같은데.
기술?
이게 이 정도면 기술이지 기술이다. <laughs> 더 나를 또 진짜 나가네.
안전 빵으로 때려야 되는 오늘
이겼지?
아니 뭘 떨긴다 야 이게. 아 쎄.
와.
오! 바꿔보는 기술은 좀 약해. 아, 너무 멀리 갈 필요 없다니. 오.
와.
<laughs> 상태 뭐? 살랑채 되는 말이 구부러 안 되지 저거.
야, 이게 좀 하네.
구부러가는 기술. 다 친구랑 쓰지 마세요. 자꾸 구부러가는 거.
와.
오.
오!
오, 일 등인데?
빨리 해라, 빨리 또 채라.
빠빠빠빠빠.
채소 두 개 같이 나오면 별 좋다 나도.
나도 일 등 하겠다. 내가 오늘 무조건 일 등 해야지.
맞추면 늦게 나간다.
아유.
야.
야, 구부러가는 기술을 쓰지 말라. 내 구부러가는 기술로. 건네뛰는 기술이다.
야.
나도 안 봐. 제일 막하게 내가 뭐.
와, 이거 하기지 마도 못한다. 와, 대박. 아!
그건 상관없지. 영웅 대제 조금
몇 초?
사 초 육육.
아, 좀 되는데.
이게 기억하셔.
시작.
와.
정면 잘, 정면 잘 몰라.
시작.
어, 저
뭐야?
야, 나도 이거 하나만 이기면 돼.
네, 내 말 먼저 세이 분날에 저희가 견, 견주기도 바쁜다. 달아가서.
하나만 보면
아, 뭐야?
내 점수 기록 이렇지.
둘 중에서 일 등이 있네.
도저히 이기면 되지. 저기 많이 떨어지면 되지.
그렇지.
야, 이게 떨긴다. 시작.
언니 너무 언니 한 칠 초 되겠다. 팔 초 되겠다.
야!
십일 초 사일.
이러면서 이겼지.
한 사람.
화장품. 화장품은.
벌칙 벌칙 미안하다. 어, 난 이걸 줄 생각 못했다.
야?
이쁘게?
야, 이거 뭐 신내림 바다인데야. 어. 물 여자고 와. <laughs>
두고 봅시다, 여러분들.
오늘 소감 어땠습니까?
어, 우리 연변에도 이렇게 놀기 좋고 또 살기 좋고 먹거리가 많은 곳이 많다는 거 널리 널리 알리고 우리 어린애 어린 시절 동년의 추억으로 돌아간 것 같아서 아주 기쁘고 음, 그리고 우리 오늘 또 이렇게 세 멤버들 같이 <laughs> 즐겁게 제가 제가 따라왔습니다. 막 놀아서 대단히 좋지 뭐. <laughs>
어, 나는 오늘이 엄청 즐거웠고 엄청 힘들었고 게임에서 져서 벌칙 받게 돼서 영광스럽고 다음 기회에 봅시다, 여러분들.
어, 나는 이번에 광동촌에 와서 이렇게 뭐 요리도 해먹고 있으면서 동심으로 돌아간 것 같아서 너무 행복했습니다.
나는 이렇게 핸드폰 없이 온 하루 이렇게 즐겁게 재밌게 놀았다는 게 참 영 좋습니다. 그리고 또 우리 이렇게 아까 거기서 춤도 내서 맞춰주는 게 예?
예.
연변의 음악. <laughs> 나 그때 응 재밌었습니다. 아무튼 이런 기회를 주셔서 참 고맙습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다음 기회에 또 봐요.
다음에 또 만나요.
다음에 봐요.
아, 잠깐만. 주인님, 집 청소 다 했습니다. 빨리 집에 오셔서 싹 던주셔. 기다리겠습니다. 어.
광말류가
아, 웃어.
아가씨가 불러줍니다.
조선 남자들 지키는 연변은 떠날라 없어. 에이 에이.
모른다. 죽어도 모른다.
지나가는 하다가 스텝.
무슨 말이시노?
아이 아이.
이게 안 되는 거야.
네, 안녕하십니까. 쌔쌔미 시청자 여러분. 그, 아까 마지막 게임에서 져가지고, 이 분장을 하게 되는데, 어, 이제 집에 도착했고, 화량부터 연길까지 오는 <laughs> 동안에 이제 여러 택시기사분들한테 이제 웃기는 감동 좀 드렸다까. 예, 뭐, 아무튼 이 분장을 하고 이제 집까지 무사히 도착했습니다. 어, 어, 게임을 했으면 했고, 이제, 어, 약속을 지켰고, 그럼 이제 뭐 분장을 지우고 나도 이제 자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제 여러분 안녕.
내 곁에 돌아와줘요. 웃으며 돌아와줘요. 아무 말도 안 할게. 아무 말도 안 할게.